이곳은 혁신과 지속 가능성이 만나는 곳, 제주도입니다. 그런데 최근 지속적인 인구 감소와 지역 인재의 수도권 유출로 인해 고민이 많다고 하는데요. 이를 해결하기 위해 지자체, 대학, 기업, 지역사회가 협력하여 지역 플랫폼을 만들었습니다. 바로 제주지역 혁신 플랫폼입니다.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다양한 인프라가 있습니다. 제주지역 혁신 플랫폼은 RIS 사업을 통해 우수 인재를 육성하고 청년의 지역 정주 향상을 목표로 하는 지역 플랫폼입니다. 이곳은 일 본부 세 개의 사업단으로 나눠 더욱 효율적인 인프라로 성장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RIS 사업은 그 사업명과 같이 지자체와 대학이 협력을 해가지고 지역 혁신을 하는 사업입니다. 즉 지역에 필요한 인재를 양성하고 기업을 지원해서 청년들의 지역 정주율을 향상시키는 그런 사업을 얘기합니다. 물론 이제 청년뿐만이 아니고 기업의 재직자 그리고 일반 도민들까지 전부 활용할 수 있는 사업입니다. 지자체와 대학이 협력을 하기 때문에 그 지역에 맞는 인재를 양성한다. 그 인재들이 기업에 취직을 하고 그래서 지역의 산업이 발전을 하면 지역 혁신과 발전이 같이 동시에 일어날 수 있는 아주 좋은 사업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이곳 대학교육혁신본부에서는 탐나는 JOY공유대학을 목표로 대학 혁신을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교육과정 체계를 혁신하여 융합 전공을 학습하고 다양한 인재를 육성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고 합니다. 또한 이곳에서 쓰리에이 디지털 교육 환경을 제공하여 언제 어디서든 가상 데스크톱에 접속해 학습 환경에 접근할 수 있게 했습니다. 클라우드 피씨를 이용하고 가상화 서버를 구축하여 안전한 보안 환경을 제공합니다. 첨단 아이씨티 교육 환경을 활용하여 해외 유학생 유치 경쟁력도 강화할 수 있습니다. 기업 공모 환경과 동일한 첨단 디지털 환경과 더불어 취업 후 근무 환경에 바로 적응할 수 있도록 하는 등 체계적으로 첨단 인재를 육성하고 있습니다. 지역산업에 기반한 융복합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크리에이터 스튜디오도 갖추고 있습니다. 비교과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크리에이터에 대한 교육 및 다양한 형태의 영상 제작 방식 교육을 통해 인재를 양성한다고 합니다. 제주 지역 대학 및 유관기관 등에서 대관할 수 있도록 하여 콘텐츠 제작 필요 시 누구나 적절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곳은 첨단 강의실입니다. 실시간 대면, 비대면 강의를 동시 진행하고 학습자 간 양방향 시스템이 가능한 하이브리드 첨단 강의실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첨단 교육 환경에 적합한 형태의 시스템적 구현을 통하여 다양한 형태의 교육 방식과 교육 인원에 대한 높은 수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대학교육혁신본부는 도내 삼 개 대학과 혁신기관이 공동으로 운영하는 JOY공유대학이 핵심 기구로서 RIS 사업을 통해서 강의실 현대화와 첨단 장비들이 많이 도입되었습니다. 특히 교양 과목, micro degree, 각종 비교과 프로그램들을 공동으로 운영하여 대학 간 시너지 효과를 발휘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청정바이오 사업단입니다. 청정바이오 사업단은 제주의 천연자원을 보전하고 가치 창출을 위해 제주 특화형 혁신 인재를 양성하고 있는데요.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청정바이오 교과 교육과정을 운영하여 제주자원 기반으로 하는 전문적인 기술 역량을 강화하고 산학협력을 위한 인프라를 구축하여 지식과 기술의 공유 및 연구개발 활성화에 나가고 있습니다. 제주의 자원을 활용하고 서로 기술과 지식을 공유한다니 제주의 바이오 미래가 기대됩니다.
청정바이오 사업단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여러 인프라 구축을 진행한 바가 있는데요. 신약연구개발센터와 바이오 헬스 산학협력 오픈랩, 청정바이오 소재개발연구센터, 그리고 스마트 농축수산 오픈랩을 구축을 하였습니다. 이러한 인프라들을 서로 공유함으로써 대학생의 실무 역량 강화뿐만 아니라 지역 기업의 공동 참여를 촉진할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그린에너지 미래 모빌리티를 담당하는 곳입니다. 청정에너지를 생산하고 에너지 자립, 스마트 시티를 구축합니다. 지역에 따라 상이한 분산 에너지원을 효과적으로 활용하기 위한 지역 특화형 모델 개발 및 분산 에너지 전문 인력을 양성한다고 합니다. 이곳은 항공우주 시스템 클린룸입니다. 미래 모빌리티를 기반으로 스마트 시티를 구현하기 위한 유에이엠 산업의 인재를 육성하여 제주의 지식 기반 산업을 더욱 확장하겠다는 목표를 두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반도체 설계교육센터에서 체계적인 교육을 받게 된다고 하는데요. 이런 교육 과정을 통해 산업 수용 맞춤형 인재를 양성한다고 합니다. 반도체 산업 인력 부족에 따른 인력난을 해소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제주도에서 추진하고자 하는 신산업 분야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분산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학생, 대학원생 위주로 수업이 진행이 되고 있지만 어, 산업체에서도 충분히 어, 고가의 장비를 활용할 수 있는 어, 준비가 되어져 있고요. 클린룸 같은 경우에는 초중고 학생들이 와서 견학을 하는 것도 현재 준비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충분히 활용이 가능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지능형 서비스 사업단은 디지털 전환을 통한 지역 혁신 선도를 목표로 달려가는 곳입니다. 지능형 빅데이터 실습실과 인공지능센터에서는 도민들과 자유로운 토론을 통해 핵심 분야 산학협력 공동기술 개발과 과제 발굴 협의체를 운영합니다.
우리 지능형 서비스 사업단은 인공지능 기반으로 디지털 전환을 이루어 제주를 모든 도민이 살기 좋은 스마트 아일랜드로 구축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 및 이용 문의는 각 사업단 홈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 RIS 사업은 핵심 분야의 혁신 기술 개발 및 지역산업 육성을 통해 지역 경제의 활성화를 도모하고 신규 일자리 창출을 촉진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대학 교육 혁신을 통해 좋은 인재들이 지역에 정주할 수 있는 선순환 생태계를 조성하여 청년 정주율을 높일 수 있도록 한다고 합니다. 다양한 협업기관을 통해 제주의 발전에 더욱 박차를 가하게 된다니 앞으로의 모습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공유하고 개방하는 대학 혁신, 핵심 분야를 연계하는 기업 혁신, 지속 가능한 지역 혁신을 통해 제주의 가치가 모두의 가치가 되길 희망합니다. 제주 지역 혁신 플랫폼은 혁신의 힘으로 제주를 더욱 빛나는 섬으로 만들어갑니다.